동방 같은 경우도 사실 보시면 이거 제가 요즘에 이런 종목 차트들 급등하는 거 많이 나온다고 했죠. 거래량이 없이 쭈루루루루룩 빠진 종목들, 거래량 없이 상승폭 다 반납했죠. 이런 애들은 한 번씩 반등이 좀 크게 크게 나오긴 해요. 동방 같은 경우가 물류 관련주죠. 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종목이 맞아요. 아래로 지지선도 1,800원까지 튼튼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얘는 지금부터 1,800원까지 밀려도 난 상관없어. 그냥 그래, 여기까지 오면 내가 더 살게, 이런 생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기엔 나쁘지 않은 종목인 거고요. 근데 만약에 내가 동방을 이런 데 샀다. 아마 이때 사진 않았을 것 같고 아마 요런 데 추격 매수하지 않았을까요? 요럴 때? 한 2,300원 정도엔 추격 매수하신 분들 있겠다. 아, 진짜요? 그렇네요. <laughs> 동방은 내일 갭 뜬답니다. 그러면은 안 돼요. 망했어요. 네, 맞아요. 손절가 잡고 무조건 손절할 수 있으면 몰빵하세요. 그거 전혀 상관없어요. 내가 손절가만 지킬 수 있으면 미수 써도 되고 신용 써도 되고 뭐 해도 상관없어요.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건 손절을 못할 게 뻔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동방 내일 갭 뜨네요. 그럼 이제 동방에 물려 계신 분들은 좀 스트레스를 받죠. 내일 갭 떠요. 그러면 이제 머릿속으로 5만 가지 생각이 듭니다. 미치겠다. 나 평단가 여긴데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? 자, 나는 평단가가 여긴데 내일 동방이 갭이 뜨는 거예요. 3%. 체스가 분명히 말했거든요. 갭자리는 무조건 메꾼다라고. 그러면 다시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근데 난 아직 평단가를 못 왔어요. 근데 막 얘가 이렇게 막 움직여요. 그러면은 아, 내 평단까지 올 수 있는 거 아니야, 이런 생각이 못 판다고요. 이렇게 오면 다행이에요. 근데 이러다가 밑으로 쭉 빠지죠. 그러면 아, 그냥 갭 떴을 때 팔걸, 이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갭 뜨면 내가 손실이든 수익이든 이유 없어요. 그냥 20%든 30%든 그냥 잘라요. 잘라놓고 그 자른 물량은 갭자리에 넣어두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갭 메꾸고 올라가면 thank you. 그럼 갭 떴을 때 팔고 갭 메꿨을 때 그만큼 다시 잡았으니까 이득이죠. 이제 이런 생각으로 하셔야 되는데 이게 머리로는 아는데 잘 안 되죠. 막 이러고 있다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갔다 막 이러고 있으면 아, 내 평단가 이거 저기 올 것 같은데 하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도 안 팔았는데 쭈루루룩 빠지면 그냥 아까 팔걸 이렇게 후회한다고요. 그러니까 일부라도 꼭 갭 뜨는 종목은 파세요.
세원 같은 경우는 갭자리가 두 개였어요. 이거는 시장 갭자리였고요. 이거는 대주주 매도였나? 대주주 뭐 그것 때문에 그 매매계약 취소인가? 뭔가 그 이슈 때문에 빠졌던 것 같은데 이 자리까지도 사실 메꾸기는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물려있으면 평단가 이거 아래로만 맞춰두세요. 뭐 아래에 갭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시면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 이것들 지금 이때 보면은 요날 요날 이렇게 이 정도 수준의 좀 강한 매수세, 꽉 찬 양봉들을 거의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강한 매수세가 있는 종목, 근데 그 자리 부근에 갭이 있기 때문에 얘는 갭자리까지는 일단 쳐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뒷거래량을 바탕으로 얘네들이 지금 뭐 털고 나갔을 만큼 거래량이 터지면서 빠지진 않았기 때문에 뭐 세원은 갭자리 아래로만 평단가 맞춰두시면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키이스트 이런 거는 제 일전 영상에도 있어요. 와, 근데 CIS 같은 경우는 일전에 저 밑에 있을 때 말씀드렸고, 그 뭐냐. 아, 근데 이거 요이 땅 했는데 뭐야, 왜 이렇게 많아요? 자, 그 셀리드 어떨까요? 셀리드 이것도 사실 나쁘지는 않긴 하거든요. 이런 거는 근데 왠지 지금에 들어가기에는 지금도 나쁘진 않네. 얘 시간에 오르지 않았어요? 떨어졌네. 보합이네. 지금이 딱 60분 봉상 반등 자리긴 하거든요. 그럼 얘는 46,700원? 얘는 내일 만약에 60분 봉, 내일 시작해서 장 시작 1시간 동안 60분 봉상 볼린저 밴드 상단 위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그때 들어가서 손절가는 120분 봉상 볼린저 밴드 하단 이탈하는 시점을 잡으시면 돼요. 그럼 손절가가 얘 같은 경우는 한 4% 될 거예요. 4%, 4.5% 정도 될까? 근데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그 자리만 딛고 반등을 성공해 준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내 손절가 4.5%라고 하면 그 이상의 수익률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. 그러니까 셀리드는 대신 이런 거는 들어갈 때, 그러니까 이런 종목일수록 손절가를 반드시 지켜야 돼요. 60분 봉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 하나 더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, 만약에 내일 시작했는데 1시간 동안 이 아래로 떨어졌어요. 60분 봉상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. 그럼 얘는 120분 봉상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기다리는 게 맞는 거고요. 60분 봉상에서 얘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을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1시간 동안, 그러면 얘는 손절가를 120분봉 아래로 잡고 진입해도 상관없어요. 이거 만약에 손절가 안 잡죠? 그러다가 만약에 이렇게 쭉 빠지면 손실이 얼마예요? 지지선 만나러 내려가 봐요. 그럼 그때는 손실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움직이는 말이에요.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얘들. 이런 얘일수록 꼭 손절가는 지키셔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. 얘는 지금 반등 자리인데요. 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자리인데 지금 자리 괜찮아요. 뒤에 거래량들 많고 거래량 없이 계속 지금 구간 횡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얘는 그냥 이 구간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냥 이 구간 박스권 굽고 있는데요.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그냥 이 구간 이렇게 박스권 굽고 있는 구간이라 얘를 살 때는 그러면은 이럴 때 사는 게 아니에요. 박스권 상단에서 섣부르게 사는 게 아니라 박스권 상단 안착하는 걸 보고 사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얘가 이렇게 빠진다는 소리는 이 지지선을 이탈했죠? 그럼 얘는 이 지지선을 딛고 N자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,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라 얘는 박스권 종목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탈했으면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애초부터 들어갈 때 얘가 박스권인 걸 알았으면 이 하단부, 박스권 하단부에서 다시 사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했으면 됐죠. 얘는 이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돼요. 이 241선만. 241선만 이탈 안 하면 된다라는 의미는 이 241선 부근에서 매수를 하는 건 상관없다라는 거죠. 241선 부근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볼린저 밴드 하단 만나러 갈 거예요. 볼린저 밴드 하단 톡 건드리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. 그러니까 얘는 뭐 241선 부근 뭐 현 구간에서 크게 차이 안 나니까 이럴 때 사서 241 이탈하면 손절하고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에서 재매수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나쁘지 않을 종목입니다. 목표는 뭐 박스권 상단이긴 한데 어쨌든 여기 저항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단기 목표가는 이 저항선 있는 뭐 9,000원 부근이 단기 목표가가 되겠죠. 그럼 내가 지금 얘 물려서 평단가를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신규 진입하는 분들하고 같은 방식으로 그 구간에서 추매를 하고 그 구간에서 손절을 하고 아래 구간에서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